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아, 이봉두 뭐하냐?
아, 게임하지 왜?
이봉두 그럼 너 옆에 있는 콜라 좀 줘라.
아, 누나가 갖다 먹어.
와, 치사하게. 너랑 더 가까이 있잖아. 좀 줘봐.
아, 누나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어, 그럼 엄마한테 너 맨날 게임만 한다고 다 말해야겠다.
여기 있어.
그래, 봉두야, 누나 말을 잘 들어야지. 내가 너보다 누나고 나이가 더 많잖아? 나 티비 봐야겠다.
어?
어?
긴급 속보입니다.
긴급 속보?
긴급속보?
지금부터 반말을 하면 범죄입니다. 반말을 사용할 시에는 바로 감옥에 갑니다.
반말을 하면 범죄라고?
반말을 하면 범죄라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어른에게 심한 말과 행동을 하며 어른들을 공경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맞아! 나 그런 사람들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그러므로 서로 간의 존중과 공경을 위해 나이가 많은 사람이든 적은 사람이든 서로에게 반말 사용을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헐.
아니, 잠깐만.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은데 너한테 존댓말을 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누나, 뭐 존댓말을 하는 게 좀 어색할 수 있겠지만 반말을 사용하면 범죄라니까 어쩔 수 없이 나에게 존댓말을 해야겠네. <laughs>
아, 나 진짜 이봉두!
어, 누, 누, 누나, 누나.
상대방을 부르는 호칭도 뒤에 님을 붙여서 말해야 합니다.
에? 뭐 님을 붙이라고?
지금부터 반말을 하면 범죄입니다.
헐, 이게 말이 돼? 요? 말이 돼요?
<laughs> 아, 아, 존댓말 쓰는 거 너무 웃겨. 요! 너무 웃겨. 요! 와, 근데 이거 갑자기 존댓말 쓰는 거 너무 어려운데. 요!
맞아, 요?
<laughs> 아, 아, 근데 너무 배고파. 아, 배고픈데 우리 뭐 먹을까? 요! 뭐 먹을까요?
그래요? 뭐 먹지요?
어, 라면 어때요?
라, 라면 좋네요.
어, 그렇다면 누나님께서 라면을 맛있게 끓여 주실래요?
뭐라는 거? 요? 뭐라는 거요?
뭐라는 거요?
봉두님, 봉두님이 라면 끓여오세요.
예? <laughs> 존댓말 쓰면서 이거 보니까 더, 더, 더 무섭네요.
봉두님, 얼른 끓여오세요.
예, 누나님, 제가 당장 끓여 오겠습니다요. <laughs> 예.
인싸. 음! 진짜 맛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라면을 잘 끓이는 것 같아요.
음.
아유, 그렇게나 맛있어요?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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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요! 진짜 맛있다, 요.
맛있다요? 어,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저기 옆에 물 좀 주세요. 물 좀 주세요. 목이 말라요?
<laughs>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저 옆에 휴지 좀 주세요.
어디요?
옆에요, 옆에요.
어디요?
옆에, 밑에, 옆에요.
밑에, 옆에 어디요?
아, 진짜! 진짜! 안 보이세요?
예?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밑에 있었군요.
네.
흥분하지 마세요.
네, 네.
아, 반말을 안 쓰니까 진짜 어렵다.
야! <laughs> 인싸. 와, 내가 이봉두한테 존댓말을 쓰다니 완전 어색해. 소름. 아, 반말 안 쓰는 게 진짜 힘든 거네. 안 되겠어. 봉두 인형한테라도 반말을 해야겠어. 이봉두, 이봉두, 이봉두! 아, 이제 속이 좀 후련하네. 뭘 봐? 어쭈, 동생이 누나한테. 이봉두!
누나님 뭐 하세요?
아, 깜짝이야! 아, 도, 도, 동생님의 인형과 좋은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군요. 응.
어? 그거 내 과자 아니야? 요? 아니야요? 아, 아, 내 과자 아니네요.
사실 이거 누나님 과자 맞아요. <laughs>
뭐? 내 과자라고? 요? 이봉두! 님! 인싸. 아, 집에 있으니까 이봉두랑 계속 말을 하게 되네. 진짜 반말 나올까봐 두렵다, 진짜. 어? 옆집 욕쟁이 할아버지다. 어, 또 욕하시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이... 안녕하세요.
어? 욕쟁이 할아버지 욕 안 하시네요?
안 하기는 뭘 하네! 요!
네? 진짜 욕도 안 하시고 존댓말까지 해주시네요?
네, 그 앞으로는 욕도 안 하고 반말도 안 하고 예 있는 어른이 되려고 합니다. 요.
정말요? 우와, 할아버지, 저도 더욱더 어른들을 공경할게요.
그럼 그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우와, 반말하는 게 금지라.
라서 욕쟁이 할아버지도 욕을 안 하시네. 반말 금지법이 좋을 때는 좋네. 인싸.
누나님! 누나님! 어? 누나 집에 없는 건가? 아, 반말로 얘기하고 싶은데 존댓말 쓰니까 너무 어렵다. 아, 어? 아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들님.
아, 아, 아들님, 예, 예, 아빠님.
아들님, 제가 오늘 저녁에 회식이 있어서 오늘은 아들님하고 누나님하고 맛있는 피자 시켜서 드세요.
아, 아, 네, 아빠님 알겠습니다.
아들님, 또 게임하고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어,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맨날 게임만 하고. 아들님, 게임은 조금만 해주세요.
아, 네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들님, 끊을게요.
네, 아빠님. <laughs> 잠깐만, 아들님? <laughs> 뭔가 너무 오글거리는데? 아니, 그래도 아빠가 존댓말로 말해주니까 기분은 좋은데? 반말금지법 은근히 좋은 면도 있는데? <laughs>
인싸. <laughs> 진짜 재밌다. 요.
저거 진짜 웃기다. 요. <laughs> 어?
긴급 속보입니다. 존댓말을 사용하면서도 나쁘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지금부터 존댓말 사용과 동시에 마지막엔 무조건 칭찬을 붙여 말을 해야 합니다. 현 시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에?
에?
마지막에 무조건 칭찬까지 해야 된다고? 요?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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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마지막에 무조건 칭찬해야 된다고요. 빨리 해요. 예쁜 누나님, 이렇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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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똑똑한 동생님.
제가 똑똑한가요? 기분이 좋네요. 이제 마지막에 무조건 칭찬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예쁜 누나님.
<laughs> 예쁜 누나? 막상 칭찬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게임 잘하는 동생님.
<laughs> 제가 게임을 좀 잘하긴 하죠. <laughs> 아, 근데, 근데, 아빠가 피자를 시켜 먹으라고 했는데, 시킬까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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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잘 추는 누나님?
아이, 부끄럽게. 그래요, 지금 시켜요. 머리 큰 동생님.
에? 머리 큰 게 칭찬이야? 요! 칭찬이, 칭찬이네요. 머리 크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귀여운 누나님.
<laughs> 그리고 빨리 먹고 각자 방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
어, 입냄새 나는 동생님.
입냄새가 난다고. 나네요. 입냄새가 나네요. <laughs> 어, 당분간 그러면 만나지 말아요. <laughs>
에이.
아, 피자 진짜 많이 먹었다. 아우, 배불러. 아, 아. 아이, 근데 누나한테 존댓말에 칭찬까지 하니까 더 힘드네. 아, 아, 근데 좀 소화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운동하자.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손목 운동. 손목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컴퓨터 게임. Go go! 좋았어. 손목 운동 한번 해보자구. Go go go. 어? 맑음이네? 맑음 친구님.
어, 봉두 친구님, 안녕하세요.
예, 맑음 친구님 안녕하세요. 와, 누나보다 친구한테 존댓말하는 게 더 힘드네요. <laughs>
저도요. 그럼 게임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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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할게요. 우리 한번 잘 해봐요. 옆으로요. 옆으로, 옆으로. 아니, 여, 여, 가세요. 옆으로 가시라고요. 예, 예, 예. 뒤에 보세요. 아니, 아니요. 거기 뒤에, 뒤에요. 아이, 뒤, 뒤, 뒤. 아이, 진짜. 아이, 까, 맑음아, 그 뒤에 있다니까. 왜 거기, 거기 미치잖아.
봉두 친구님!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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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지금 나를 부를 시간이 없어. 빨리 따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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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따라오라고.
이봉두 범죄자님, 빨리 따라오세요.
저, 저는 그게.
어, 뭐, 뭐예요? 이봉두 동생님!
누나, 나 반말 써서 감옥 간대, 어떡해.
뭐요? 아이, 반말 쓰면 어떡해요? 아이, 조심히 다녀와요. 아니, 아니, 어, 몇 년 후에 봐요. 아니, 아니, 아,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아, 누나! 아, 누나!
응? 긴급 뉴스를 확인하세요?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세상이 많이 아름다워졌습니다. 그러므로 반말 금지법을 해제하겠습니다.
아싸! 반말금지법 해제됐다!
해제됐대요? 아싸! 야야야! 이제 반말 쓸 수 있대! 어어! 야, 너 지금 어디야? 어!
아, 누나! 나 감옥 가는 줄 알고 진짜 무서웠어.
진짜 다행이다.
어, 반말을 못하니까 진짜 너무 힘들었어.
맞아, 맞아. 우리 반말 사용법이 끝나도 어른들한테 존댓말하고 예의 있게 굴어야 되는 거 알지?
응, 알지. 나 마음씨 착한 이봉두야.
그래, 역시 내 동생 이봉두다.
그래, 역시 내 누나 이봉자다. 이봉, 이봉자.
이봉, 이봉자다?
어, 어. 아이, 오랜만에 우리 이렇게 친하게 이렇게 반말하자. 이봉자다.
아, 반말했으니까 그럼 반만 맞자.
응.
이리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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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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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